네, 여러분. 오늘은 홀동과 함께하는 Get Ready With Me. 아니, 같이 출근해요 합시다. 스타트! 진짜 방금 일어나서 눈도 못 뜨겠네. 자, 먼저 샤워를 할 거예요. 빤스 챙기고 샤워하러 들어갑시다. 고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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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씻을게요. 저는 찍고 올게요. 다 씻었어요. 그래가지고 다 씻어가지고 이제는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렌즈를 낍시다. 렌즈는 원데이 아큐브 요거를 알죠? 저 옛날에는 렌즈도 못 낀 거. 완벽했어. 이번에는 스킨. 스킨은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moisturizer 토너. 찹찹찹 두드려줘요. 흡수가 빠르게요. 맞다, 면도 안 했다. 면도를 먼저 해야 되는 걸 까먹고 스킨을 발라버렸네요. 자, 면도를 클리어 했고요. 그 다음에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 오. 다음은 헤이네이처 어성초 크림. 앰플 뒤에는 크림. 눈썹을 조금 다듬어야 될 것 같은데, 눈썹을 조금 이 눈썹 칼로 눈썹을 다듬어 봅시다.
자, 이제는 머리에 오일을. 이 제품은 미장센의 퍼펙트 세럼. 그다음에는 메이크업. 저의 파우치 안에 <clears throat> 오늘은 베이스를 에스쁘아 프로테일 파운데이션 비실크 10YW 이 제품 바를 거예요. 퍼프에 물을 먹이고 이 친구 한번 짜서 손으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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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발라줄게요. 피부가 안 좋아서 살짝 조금 더 커버를 해볼게요. 베이스 끝! 이렇게 해줬으면 이번에는 컨실러 클리오 거 킬커버 아리 핏 컨실러 3.5 바닐라 요거 썰게요. 트러블이나 색소 침착된 곳에 이렇게. 사실 진짜 중요한 날 아니면 이렇게 화장 안 해요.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중요한 날이니까. 오늘 약간 프로의 모습이 살짝 나온다. 이렇게 커버를 좀 더 완벽하게 해준 후에 킬커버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5 그레이 브라운. 눈썹 앞머리를 그려줘야 돼요. 저는 살짝 그리기보다는 채우는 느낌으로, 왜냐면 눈썹 문신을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로 삭삭삭 그어줘요. 너무 진하면 또 너무 짱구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다음 끝이에요. 저는 이제 사실 입술이에요. 입술은 맨날 쓰는 거 프리메라 내추럴 베리 립밤 피치 코랄 이걸 씁니다. 라자는 너무 진한 색은 부담스러운데 이것도 또 립밤 치고 발색 아주 좋고 부드럽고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머리를 합시다. 오늘은 뭔가 멋있게 포마드를 할 거예요. 포마드? 이렇게 올린 머리를 할 거예요. 뒷머리를 갈고리를 해서 넘겨줘요.
짠! 살짝 내려가지고 너무 이제 그렇지 않게 이렇게 약간 고급스럽게 했어. 머리는 이거 개츠비의 Super Hard Styling Foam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요. 머리 이렇게 싹싹 발라준 다음에 얘를 흔들어. 얘를 좀 막 비벼. 막 비벼. 이렇게 해서 됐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는 Gatsby Super Hard Set and Keep Spray 이거를 흔들어서 됐다. 모든 게 끝났어요. 옷을 한번 입어봅시다. Let's get it! 옷은 말이죠. 이렇게 수트, 티셔츠랑 입으러 갔짱. 샤스를 이렇게 탁 입으면 이거는 어디 거냐면 HK 테일러라는 맞춤 양복점에서 맞춘 거고요. 이렇게 보면 이름도 이렇게 박혀 있고, 근데 요즘 살이 쪄가지고 조금 어휴. 오늘 은근 햇살이 있네요. 제 마이를 소개할게요. 오더메이드 HK 테일러에서 안감 추가. 예쁘죠, 안감? 그래서 이제 남자들 이제 어디서 모였다 양복 싹 벗으면 다른 애들은 여기 막 그냥 남색, 검정색 이렇거든요. 그러면 섞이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에다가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는 그레이로 착 넣어주고 포인트로 단추도 제가 직접 골랐어요. 단추 골랐고 뭐 없네요. 똑같아요. 저는 여기를 잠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시계를 차야 되기 때문에 시계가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타이를 안 하고 딱 입고 코트를 가져올게요. 오늘의 반지 구찌 고스트링인가? 아무튼 그거를 가운데 껴주고, 이거는 크롬하츠 포에버링, 이거는 여기 딱 껴주고. 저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착용했는데 진짜 이거 고등학교 때부터 사고 싶어가지고 적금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탁 사고, 이것도 치킨 안 먹고 모아가지고 사고, 얘도 치킨이랑 피자 안 먹고 모아서 샀어요. 그리고 남자는 블랙이니까 블랙 코트. 이건 되게 길어요. 보시면은 제가 입으면은 정강이까지 오는 길이거든요. 제가 키가 182거든. 굉장히 길죠. 이런 제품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준지의 18FW 제품입니다. 얘를 이렇게 탁 입고, 바지는 불편하니까 딱 나가기 전에 입으려고요. 간지가 좀 나지.
야, 굉장히 길이가 아주 낭낭하죠? 그러면 이제 출근합시다. 뿅뿅. 자, 이제 출근할 건데요. 여러분은 제가 어디로 출근한지 알고 계세요? 일단 홀리랜드는 아니에요. 얘들아, 갔다 올게. 오호, 싸우지 마. 정말 두근두근해요. 그쵸? 어디로 출근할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 지금부터 떠나도록 하겠습니다.